우와.
음.
Days without water along the sun-soaked road. We cross over borders to get where we are, and it's all for you.
봤어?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오이! 괜찮아? 서준이 괜찮아? 와가지고 엄마가 잡고 있어.
뭐?
셋째, 셋째 아저씨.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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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자, 여기 배꼽 인사 한번 해줘.
자, 배꼽 인사해줘. 오른손 랄랄라 왼손도 랄랄라 우리 모두 배꼽 인사.
여기 보고 해야지.
안녕하세요.
보고. 안녕하세요. 서준 하나 줘.
부대찌개에 깻잎이 들어가면 맛있잖아요. 근데 저희는 항상 깻잎이 구비되어 있지 않아서, 하지만 깻잎 반찬은 항상 집에 있거든요. 두세 장 정도 잘라서 넣어주면은 그 깻잎 향이 나가지고 전 좋더라고요. 깻잎 향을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한 일곱, 여덟 장은 넣어요.
아니.
<laughs> 오빠 뭐해?
아니, 얘랑 놀아줘.
사랑해. 엄마 안경 낄까 이렇게? 이렇게? 아니야. 빼.
멋있다.
빼. 빼. 알았어.
아, 멋있다. 나. 맛있게 먹어. 엄마 잘 먹겠습니다.
이거 음. 서준이 맘마 잘 먹고 와. 서준아, 나는 monkey야. 맘마 먹고 내가 monkey 바나나. 엄마 서준이 이거 봐봐. 음, 맛있어. 우와. 자, 이번엔 서준이 차례. 우와.
아니야. 엄마.
엄마가 한 입만. 어?
어?
맛있어. 엄마가 또 줄게. 엄마 한 입만 줘봐. 응? 엄마 한 입만. 진짜? 아,
우와.
고마워. 어, 사과 맛있어? 음. 미국에는 사과 종류가 진짜 많잖아요. 다양하고 엄청 많은 사과들 중에서 실패하지 않는 사과는 허니크리스피라는 사과는 실패할 확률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푸지 사과. 음, 아까 장 보고 왔는데 oat milk도 사왔어요. 서준이 서아가 그 밀크에도 약간의 알러지가 있다 그래서 그래도 안 먹일 순 없고 시리얼은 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oat milk를 사왔습니다.
가.
오이오이오이오이오이. 사과 더 깎아줄까? 사과 맛있지?
음, 음, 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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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야.
It's another 간식 시간. 저녁에 뭐 먹나?
뭐 먹을까?
애들 저녁은 미역국입니다. 미역국을 이렇게 얼려놓으면 진짜 좋아요. 오늘 해줄 게 뭐가 없다 그러면 이렇게 하나를 꺼내서 끓여서 말아주면은 잘 먹습니다. 우리의 저녁은 할 게 없어서 유부에다가 어, 양파, 맛살 해 먹으면 맛있는데 양파도 없고 맛살도 없고 없어요. 근데 유부는 있어요.
마마. 여기, 여기.
서준이 서 먼저 앉으세요. 서준아, 우리 지금 맘마 먹는 시간이야.
기도드립니다.
아멘.
엄마 차례.
너?
아, 입에 있어.
먹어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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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빠, 아빠.
음.
고기.
자, 고기.
아기.
<laughs>
아빠다. 아빠다.
서준이 첫. 응?
아빠 차례 말한 거야.
음. 첫 차례.
고기.
어때?
가가. 아.
아버지야, 아버지야, 아버지야.
어, 로 돈가스를 해볼까? 아! 자, 예. 어, 가자, 가자. 둥이들은 아침부터 카레 한 접시 먹고 남편은 뿅.
우리 서준이 서아도 따뜻하게 해서 먹자.
뭐야?
서아야, 멍멍이 다 했어?
자, 서준이 서아 다 가져가세요. 보통 이렇게 아침을 개인 취향을 존중해서 각자 먹고 싶은 거를 먹습니다. 응?
벌써 변기 내가 다 닦아.
<gasps> 변기 다 닦았어? 음, 고마워. 음. <laughs> 양념치킨 소스 뿌렸어?
응.
<laughs> 가끔 보면은 오빠는 소스를 먹기 위해서 먹는 것 같아. <laughs> 서아 간식 먹으러 가자. 서아야 앉으세요. 맛있어? 맛있어?
아빠 위에 나.
간식이 간다. 자, 먹어봐요.
알면서 그러면 안 되지.
응, 안 뜨거워요.
엄마.
얼마야 엄마 더 줄게. 맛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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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너무 얼마큼 맛있어? 많이.
까꾸, 까꾸.
고마워. 반찬이 있는데 쌀이 다 떨어져서 저녁에는 그냥 사 먹기로 했습니다. <laughs> 한국도 요즘에 배달 그냥 공짜로 안 되죠? 배달비가 많이 드나요? 여기 미국은 배달 앱이 많이 생겨서 요즘엔 그나마 많이 되는데 보통은 이렇게 픽업을 가요. 왜 이렇게 집에서 두꺼운 옷을 입고 있냐고요? 집이 이 층 구조잖아요. 히터를 틀면은 아주 잠깐 따뜻해지고 바로 엄청 다시 추워져요.
무대,
이 층으로 힛이 다 올라가가지고 일 층은 많이 좀 춥고 약간 그래요.
아예야,
서준이 서 뭐해?
까꾸,
아빠 기다려?
아빠,
어, 아빠 이제 곧 온대. 오늘도 하루가 이렇게 갔네요.
까꾸.
블라인더는 저희가 이사를 갈 때 갈아주고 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왠지 치킨이랑 감자튀김을 먹고 싶다고 할 것 같아요. 배달 오기 전에 감자튀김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이게 이렇게 꽂는 거야 이렇게. 왔어?
아,
오빠 난 뭐 할게?
설마.
감자튀김!
아, 여보.
잘했어?
어, 고마워.
<laughs> 오빠가 왠지 감자튀김이랑 같이 먹고 싶다고 할 것 같았어.
아, 어.
맞지? <laughs> 서아야, 서준아! 그만 싸우라. 서준이, 서아. 왜 이렇게 잘 싸우냐 요즘에.
엄마
어, 우와 맛있겠다. 오빠 뭐 혹시 더 달라고 했어?
아, 아니.
괜찮아. 잘했어.
나 그런 거 잘 못 물어봐.
맞아. <laughs> 괜찮아.
뭐,
맛있게 드세요, 여러분. 맛있다. 오늘은 점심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아침에 대충 시리얼 먹고 그랬어요. 형님이 맛있다고 준 거거든요. 알디에서 판대요. 나중에 알디 장 보러 가면은 꼭 사야 되겠어요, 저도. 킹쿤에 간 맛이 납니다. <laughs> 맛있다는 뜻이죠. 끓여주면 뚜껑 닫고 약불로 좀 줄였다가 이십오 분 기다려주면 됩니다. 꽝 했어? 엄마 가볼게. 기다려봐. 저희가 고수를 정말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고수를 듬뿍 넣어야지 뭔가 먹는 맛이 나서 고수를 항상 듬뿍 넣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고수가 너무 많나? 고수가 너무 많아? 그냥 먹어도 맛있지?
갖다 놨네.
함께 해주세요. 오늘 하루 잘. 아멘.
먹고 엄마야.
서준이.
음, 자, 엄마 차례. 엄마는 고수를 더 넣고.
우와.
음, 음,
하고 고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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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냐냐냐. 아까
음. 오빠 이거 실란초 넣었다?
음.
잘했지?
음.
나고
밥, 밥 한 입 먹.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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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Can you say cucumber? Good job.
고이 고기
오이.
그 요끼라고 먹어봤어? 너도 먹어봐.
잘 먹을게.
음, 맛있다.
지금 상관없거든 정말로.
음.
근데 나중에 여보는 이걸 한번 한 오 초만 돌려서 먹어봐봐.
더 맛있어? 오 초만 돌려볼게.
다르지? 훨씬 맛있지?
부드럽다, 더 부드럽다.
훨씬 부드럽지?
음, 음. 아, 와, 그 세상에 맛있는 거 많았어, 오빠. 하나 더 줄까? 아니, 빵, 빵 가져올까? 아몬드 빵 그거? 어, 피자 먹자. 음, 맛있다.
엄마.
아, 더 좋아.
어머, 천천히 먹어.
응, 응, 응.
맛있다.
엄마.
수준이 노래도.
아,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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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여기. 아이고, 개구.
이제 이게 아, 아 이건 이렇게 했던 거구나 하면서 약간.
그래, 공부?
Days without water along the sun-soaked road.